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학기 초에 학부모 상담 신청을 받을 때 구글 폼과 애드온 기능을 활용해서 이미 선택된 날짜와 시간 옵션이 사라지게 해서 서로 중복되는 일이 없도록 만드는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선생님들 날짜별 상담 가능 시간을 안내해서 신청을 받고 이미 선택된 시간이 사라져서 중복 신청되는 경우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업무 경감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그럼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먼저 구글 폼을 열고 제목을 입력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 자녀 이름을 입력하고 단답형 그리고 이를 필수 요소로 지정합니다. 여기서 문제와 섹션을 구분하셔야 하는데요. 이 문제는 이렇게 플러스 버튼으로 입력해서 하나씩 입력하는 항목이고 맨 아래쪽에 Add Section 부분은 그 문제의 하위 항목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녀의 이름에 해당하는 하위 항목은 없기 때문에 다음 문제를 추가합니다. 그래서 상담 날짜를 객관식으로 넣습니다. 옵션에는 저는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그리고 세 번째 항목에는 신청하지 않음을 넣었습니다. 이제 각 날짜별로 섹션을 추가하는데요. 날짜는 두 개이므로 두 개의 섹션을 추가하면 됩니다. 먼저 섹션을 추가할 때는 어, 메뉴바에서 제일 하단에 Add Section을 클릭합니다. 첫 번째 섹션의 항목은 설명 부분이고요. Description이 optional로 선택사항입니다. 그래서 선택사항 어, 제목 부분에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을 추가하고 두 번째는 플러스 버튼을 활용해서 섹션에도 문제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이 추가된 문제 부분에 상담 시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구글 폼은 본인이 선택해서 제출한 이후에 자신이 선택한 날짜와 시간이 무엇이었는지 다시 보여주지 않으므로 설명 부분에 제출하시기 전 본인이 선택한 날짜와 시간을 꼭 미리 메모해 주세요 라는 안내 문구를 추가하면 좋습니다. 물론 유료 애드온을 활용하면 가능하긴 하지만 여기서는 무료를 기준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그리고 객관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드랍다운으로 바꿔서 선생님들이 가능한 상담 시간을 자유롭게 추가합니다. 저는 오전 시간에 한 타임, 오후 시간에 세 타임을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Duplicate Question을 하면 question이 복사가 되고요. 오른쪽 상단에 세 개의 점을 클릭해서 Duplicate Section을 클릭하면 섹션 전체가 복사됩니다. 이 복사된 내용을 가지고 구월 이십사 일 수요일 메뉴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상담 시간 입력이 끝났으면 구글의 Lightform이라는 무료 add-on을 활용해서 각 시간마다 신청 가능 인원을 제한하면 됩니다. Lightform이 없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세 개의 점을 클릭해서 Get Add-on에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스타트를 눌러서 Lightform을 활성화시킵니다. 예전에는 Choice Eliminator라는 add-on을 활용해서 무료로 활용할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유료로 기능이 제한되어서 이건 또 다른 무료 add-on입니다. 자, 이렇게 활성화되면 날짜별로 choice limit 및 상담 시간별 limit이 나옵니다. 일단 신청하지 않은 limit은 두지 않고 상담 시간별로 한 명씩 limit을 걸어주겠습니다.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각 선택사항 이후에 이동 경로를 설정해주면 신청서 폼이 완성됩니다. 두 번째 항목인 상담 날짜로 돌아와서 우측 하단의 점 세 개를 클릭한 후에 Go to Section Based on Answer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각 선다마다 drop-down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그러면 이십이 일은 이십이 일 섹션으로, 이십사 일은 이십사 일 섹션으로, 그리고 신청하지 않은 후에는 Submit Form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After Section 원은 Continue to Next Section으로 그냥 두시고 두 번째 After Section 투 이후에는 Submit Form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Publish를 해보겠습니다.
Publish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Copy Responder link를 클릭한 후에 각 항목당 학생 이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일 번 학생이 구월 이십이일 날 클릭을 하면 상담 시간을 오전 시간으로 submit을 하고 Submit another response로 다른 학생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약간 그 학생들 입력할 때 시간차가 좀 있기 때문에 어, 같은 시간을 동시에 클릭하게 되면 오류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약간의 시간을 두면 정상적으로 어떻게 보이는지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시간을 클릭하면 넘어가질 않기 때문에 잠시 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 번 학생은 신청하지 않음을 클릭하면 바로 submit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육 번 학생이 월요일을 선택하려고 하면 월요일은 이미 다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선택할 수가 없죠. 자, 이렇게 상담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큐알코드를 가지고 링크나 큐알코드를 학부모님께 배포해서 신청을 받고 Response 탭에서 신청된 날짜를 확인한 후에 최종 확정 시간을 공유해서 안내하면 깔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